자, 주말 잘 보냈습니까? 자, 오늘 예, 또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여러분들 주식시장, 아, 예, 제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야, 개, 개폭락이 한번 나와야 되는 예, 시나리오로 가는데 지금 이게 폭락은 분명히 나오는데 반등을 주고 나올지 그냥 나올지가 미지수예요. 그 지금 현재 요 바닥 라인이잖아요. 지금 뭐 단기적으로 바닥 라인인데 여기서 빠르게 이렇게 V자로 반등 안 하고 만약에 어, 여기서 요 기간 있죠. 이게 예, 옆, 옆으로 이렇게 반등의 폭이 엄청 약하면서 옆으로 옆으로 누워버리잖아, 코스닥. 그러면은 여러분들 예, 엿되는 수가 있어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요. 이거는 이제 제가 봤을 때 이 위치는 중요하고요. 여기서 바로 이렇게 V자로 반등이 나오면서 강하게 반등이 나오면은 예, 괜찮고, 만약에 힘없이 누워 옆으로 누워버리면 이건 추가적으로 급락이 나와버립니다. 음, 지금 코스피도 마찬가지예요. 코스피가 여기서 쌍바닥을 딱 찍어서 바로 올려야 됩니다. 이렇게 바로 이렇게 뚫어 올려야 한 번 더 살아나는 건데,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누워버리잖아요. 예, 개폭락 나옵니다. 차트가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위치에서 반, 예, 강하게 반등이 나와야 돼요. 아주 강하게. 그, 예, 최소 요 정도의 가, 반등은 나와줘야 살아나는 거고, 만약에 여기서 예, 옆으로 이렇게 누워버리잖아. 예, 옆으로 이렇게 좀, 예, 한 지금 제가 봤을 때 오 분초 안에 반등이 안 나오면은, 예, 요 분초 안에 반등이 안 나오면은, 예, 이거는 추가적으로 예, 강력한 하방이 예, 이렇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예, 지금 코스피도 그렇고 코스닥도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예, 여기서 분위기 좀 이상하면은 다 털어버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지금 예, 전체적인 글로벌 경제 상황이 예, 어떻게 되냐면은 경제 위기가 한 번 더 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우리가 이제 미국의 양적 완화 있잖아요. 우리가 왕, 양적 완화를 예, 이천십팔, 이천팔 년도부터 시작해가지고 예, 쭉 해, 이어오다가 금리를 이제 상승, 금리 인상 동결, 예, 그 제로 금리에서 동결시키면서 예, 약간 예, 하다가 갑, 예, 최근 한 몇 년 전이고 사 년 전에가 금리 인상을 이제 시도를 하면서 꾸준하게 이제 금리를 조금 조금씩 인상시켰습니다. 어, 그 동결 수준에서 원래 이 정도로 가면은 여기서 시동이 걸려가지고 예, 치고 나갔어야 돼. 근데 미국 시장만 치고 나가고 지금 미국에서는 보호주의, 보호무역주의 그 걸려, 예, 그거를 지금 실행하고 있단 말이죠. 어, 일단은 뭐 예전에도 마찬가지지만은 이 보호무역주의가 단기적으로 예, 한 나라의 경제를 살릴 수 있을 겁니다. 아마 미국이 특히나. 근데 이게 예, 아마 악성 종양이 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여기서 치고 올라갔어야 되는 이 부분이 여기서 못 치고 올라가서 다시 금리 인하 쪽으로 무게를 실리고 있습니다. 다시. 그러니까 이전에 목발을 뗐는데, 뭐, 목발을 짚고 다니던 사람한테 목발을 뺏었는데 어, 보니까 이게 완, 완쾌된 게 아니야. 다시 목발을 주는. 그러면 상처가 더 났을 수도 있고, 그죠? 예, 더 악화됐을 수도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지금 전 세계 경제가 지금 예, 양적 완화를 오랜 기간 실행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상황이면 예, 옛날 같았으면 확 치고 올라가서 다시금 경제가 되었는데 이 경제가 안 돌아가요. 지금 제가 보니까. 그런 것도 예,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지금 제가 봤을 때는 그래요. 저는 예, 제가 예, 잠깐만요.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네네.
아니, 오, 오늘 코스닥 시장이 개박살이 났는데, 급락을 했는데, 앞으로 세계 경제 전망에 대해서 코멘트 한번 해주세요.
아, 그래요? 네네. 아, 세계 경제 전망요.
자다 일어났어요?
아무래도 지금 시- 화폐, 신용화폐 시장이 조금 위험하지 않을까 일단 생각이 들고요. 일단은 첫째적으로 금리 인하를 하게 되면은 아마 이천팔 년 서브프라임 이후로 첫 번째 하는 금리, 금리 인하고, 근데 한 이 점 칠오 퍼센트 정도니까, 음, 뭐랄까요. 아무래도 조금 신용화폐가 좀 힘들어지겠죠. 그리고 여기서 더 나아가서 큐이포 양적 완화를 하게 되면은, 저,
양적 완화가 한다고 생각돼?
네, 저는 양적 완화를 지금 당장은 안 하겠지만 할 수밖에 없는 여건 구조로 갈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보험, 음, 저는 내년, 빠르면 내년쯤, 내년 중반기, 상반기 정도.
언제쯤?
왜냐면은 지금 전 세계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보호무역주의를 선택하고 있기 때문에 보호무역주의를 한다는 거는 자기 화폐 가치가 올라가면은 별로 안 좋겠죠. 아무래도 왜냐면 수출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올라가면은 수출에 문제가 하기 때문에 그러면 전부 다 보호무역주의를 선택하려면 자기의 화폐 가치에 대해서 떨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양적 완화를 전부 다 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큐티보다는 큐이를 할 수 있는 확률이 높고, 그래서 유로가 못 올라가는 이유 중에 하나도 유로도 지금 현재 영 퍼센트 금리지만은 예금금리를 마이너스 낮춤으로써 자산을 매입하고 양적 완화를 할 수 하고, 그리고 지금 시월 달에 드라기 총재가 이십이가 그만두고 이번에 새로 오는 총재 같은 경우에도 그 친구는 그 경제 에너, 이코노미스트가 아니고 정치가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수석, 지금 현재 수석을 맡고 있는 그 친구 같은 경우는 양적 완화를 하는 전문적으로 하는 친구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유로도 좀 문제가 될 수 있고 있죠.
음.
또, 음.
그 양적 완화가 만약에 진행이 된다고 하면은 지금 이제 보호무역주의가 서로 이제 자기 나라 무역 보호를 이제 중심으로 하는 그런 보호무역주의가 이제 확산이 되면은 경제 위기가 온다고 생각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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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올 수밖에 없다고 봐요. 양적 완화랑 결국은 어, 하이퍼 인플레이션, 인플레이션과 초 하이퍼 인플레이션이 있는데 초 하이퍼 인플레이션 발생을 하게 되면은 음, 화폐 시장의 가치 무너질 수가 있죠. 어차피 칠십 년 어, 브레튼우드 체제 이후로 지금 화폐 가치가 화폐가 바뀌었잖아요. 어차피 태안 화폐에서 불태안 화폐로 바뀌었기 때문에 한 사십팔 년, 오십 년 그런데 전 세계 역사상으로 봤을 때 신용화폐 시장은 오십 년을 넘어간 시장이 별로 없어요. 이제는 올 수도 있다는 생각을 가져야 돼요. 그래서 어, 저는 솔직히 금이나 은이나 이런 거를 실물이라든가 이런 걸 투자를 많이 하라고 권유를 많이 하거든요. 왜냐하면 그거는 뭐랄까 그냥 어, 투자의 목적이 아니라, 어, 혹시나 모르게 될 초하이퍼 인플레이션 오면으로써 문제가 됐을 경우에 금분이 제대로 갈 수 없다. 역사적으로 봤을 때 금이 최고라는 거를, 물론 지금 비트코인이나 이런 게 있지만은 그래도 금은 최고다. 이렇게 저는 생각이 들어요.
대공황이 올 수도 있다 이 말인가?
예, 그렇죠. 왜냐하면 천구백삼십 년, 이십 년 이후도 그때가 월드워가 벌어졌지만은 그때도 전 세계적으로 제국주의가 시대가 됐지만은 보호무역주의를 선택을 했었거든요. 전 세계적으로.
음.
지금하고 아주 유사한 경향을 가지고 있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지금처럼 보호무역주의를 이제 확산되고 있다.
그렇죠. 지금 한국과 일본도 지금 뭐 말도 안 되는 걸 하면서 뭐 자기 보호무역주의를 또 하고 있고, 그래 한국도 마찬가지고.
음.
왜냐하면 세, 세계 경제 대국인 이 위에서 삼 위로 바뀌어 버렸잖아요. 일본 같은 경우 지금 이 위가 또 경제 대국이 중국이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차피 그렇게 되면 다시 또 냉전 체제로, 어, 갈 수밖에 없겠죠.
음.
어떻게, 어떻게 되면 신냉전주의가 또 펼쳐질 수도 있는 거, 어떻게 될지 우리는 모르는 거니까 아주 굉장히 좀, 어, 좀 약간 좀 어려운 상황이 되지 않을까, 저는 내년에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음. 네, 네. 그래도 한번 반등 줬다가 빠지지 않겠나?
주죠. 반등은 줍니다. 분명히 반등. 왜냐면은 우리가 그 특히 에스앤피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이천칠 년도, 이천팔 년 차트가 굉장히 흡사합니다. 이천칠 년도 차트하고 에스앤피 현재 차트가 굉장히 흡사하거든요.
음. 음.
금리 인하가 됐다는 거는 장기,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호재가 될 수가 있겠죠. 왜냐하면 투자가 몰린다, 우리 경제적 기본 상식에 의해서.
음.
그러나 그렇게 급등하지는 못해. 한번 반등 줬다가 천천히 오면서, 어, 차트를 보시면 굉장히 흐-, 유사한 흐름으로 가고 있어요.
음.
에스앤피 차트를 특히 보시게 되면 지금의 흐름과.
음.
그렇기 때문에 에스앤피 같은 경우에는 한 번에 반등은 나왔을 것처럼 삼천오십 정도, 저는 삼천오십에서 삼천백 정도는 정도 찍었다가 그때부터는 좀 하락이 눌림이 나오면서 큰 하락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저는.
음. 알았어요. 잘 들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십시오.
우리 오뚜기님이에요. 오뚜기님. 예, 지금 여러분들이 제가 차트상에 예전에 한 말씀, 말씀드렸지만은 하락 삼 파가 가장 크게 나올 것이다 라고 제가 올 초부터 얘기를 했었죠. 그죠? 물론 다행히 이제 반등이 좀 나와가지고 한숨 돌리는 듯 했으나, 근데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어 최근에 양적 완화를 하면서 우리 세계 경제에 이제 경제가 일어서지를 못하니까 목발을 줘서 일어서게끔 만들었는데, 그렇게 되면은 경제가 이제 양적 완화를 통해서 회복을 하다가 원래대로 하면은 이게 쭉 가야 돼요. 근데 회복의 불씨가 금방 꺼져버렸어. 그래갖고 이제 금리, 원래는 양적 완화하고 나서 금리를 뭐 오 퍼센트, 뭐 예, 칠 퍼센트까지도 가게끔 만들, 만들 만큼 이제 금리 인상을 통해 갖고 거둬들여야 되는 시점이 나오거든요. 근데 그걸 거둬들이지 못한 시점에서 다시 양적 완화를 시작하면은 이거는 인플레이션이 장난이에요. 어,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예, 요번에 만약에, 예, 금리가 이 점 오 퍼센트, 예, 플러스 이 점 오 퍼센트 금리에서 미국 금리가 요 라인에서 양적 완화가 다시 실행이 된다 하면은, 예, 이거는 이제 양적 완화를 하고 거둬들이고 다시 양적 완화가 들어가고 뭐 이렇게 돼야 되는데, 예, 이게 안 되는 거거든. 그러면은 경제, 예, 경제가, 예, 엄청난 이제 충격파나, 예, 아주 장기 침체 또는 이제 그거를 뭐라고 해야 될까, 저, 예, 전문 용어는 잘, 저는 잘 모릅니다만 제 생각으로는 그렇습니다. 그거를 이제 뒷받침해줄 그게 없는 상태에서, 예, 물가가, 물가가 치솟을 확률이 높겠죠. 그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는 뭐냐면은 동맥경화가 일어났는데, 예, 그거를 이제 뚫어주려고 했는데 뚫리는가 싶더니 다시 막혀버린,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세계 경제가 예, 예, 하려고 예, 윤활유를 주고 했는데 경, 예, 막혀가 있던 걸 뚫어주려고 하고 했는데 다시 막혀버린, 예, 그런 결과가 나오는 거거든. 그러면 이제 오 분의 양적 완화는, 예, 어찌 보면은 어쩔 수 없는 선택이거든요.
예, 전 세계 경제를 책임지는 사람들의 예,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에요. 원래 안 하는 게 좋아요. 안 하고 그냥 계속 이렇게 가가지고 그냥 예, 한 방에 뚫리는 게 좋은데, 그러니까 목발을 예, 다친 애를 아픈 애한테 목발을 줘가지고 일어서게 만들었는데, 근데 얼마 못 가서 예, 목발을 다시 어, 괜찮겠지 하고 뺐었는데 쓰러져 버린 거예요. 목발 없이는 못, 그러니까 다시 목발을 줬다는 건 전부 다 상태가 더 안 좋다 이렇게 보는 거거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그런 부분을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일 파, 이 파가 진행되는데 삼 파가 끝이 아닐 수가 있어요. 삼 파에서 그냥 지옥으로 한번 갔다가 올라올 수가 있어요. 그 사 파, 오 파까지 나오는 거죠. 우리 올라가는 것도 마찬가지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도 여러분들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나는 하이퍼 인플레이션이 정확하게 뭔 말인지 모르겠는데, 양적 완화는 원래대로 하면은 돈을 찍어내서 돈을 찍어내고 예, 경제를 돌린 다음에 다시 회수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야 그 예, 가치가 보존이 회수를 해야 되는데, 그게 회수도 하기 전에 다시 예, 더 찍어내 버린다는 것은, 저는 경제 공부를 안 했기 때문에 잘 모르지만은 그냥 그 상황만 봐도, 아니 경제가 잘 돌아가면 그렇게 찍어낼 리가 없거든요. 그지? 그 상황만 봐도 상태가 심각해지지 않나 이런 분위기를. 근데 뭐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 그 일본도 지금 예, 그래서 일본도 지금 예, 집값이 예, 개쓰레기가 된 게 엔화를 계속 찍어내버렸거든. 엔화를. 그러면서 이제 저출산이나 예, 경제, 그러니까 자기 내수를 믿고 엔화를 찍어가지고 그걸 가지고 부양을 해버렸거든. 예, 근데 그거를 원래 찍어내고 걷어들이고 다시 예, 이렇게 하고 좀 돌려야 되는데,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하, 양적 완화가 한다면 달러 가치가 또 급락하겠죠. 근데 달러 가치가 급락을 하게 되면은 달러만 급락하는 게 아니고 다른 나라 가치도 다 같이 급락하기 때문에 뭐 크게 뭐 환율에 대해서 문제가 없지만, 중요한 거는 그렇게 돼서 돈 가치가 예, 훼손이 되거나 예, 훼손이 되고 물가가 올라간다고 봤을 때 땅값, 땅을 사는 게 저는 제일 좋다고 봐요. 땅을 사는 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미국이 디폴트 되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왜냐면은 전 세계가 달라들어서 미국 살리, 살리지 못하면 다 같이 망하는 거거든요. 그만큼 예, 만약에 예, 뭐 미국이 디폴트 사태로 간다고 막 폭락을 하면 잡아야 돼요. 폭락이 진행돼 가지고 나중에 진짜 극한의 예, 슈팅이 나오면은 잡아, 무조건 잡아야죠. 우리가 할 거는 뭐 주식 하시는 분들은 어, 이 시기를 어떻게든 벗어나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예, 만약 저녁이고 밤 해가 져가지고 밤이 오잖아요. 내일 아침에 올 때까지는 어떻게든 내가 버텨야 돼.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겨울로 넘어가는데 겨, 겨울에 먹고 살기 힘들잖아요. 그걸 버텨내면 다시 봄이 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실력 있는 분들은 예, 스윙 중장기 계좌가 묶여있다 하더라도 단타 계좌로 수익 내면서 예, 일용할 양식을 얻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다음 예, 경제가 풀어졌을 때 예, 거기서 더 큰 폭등을 맞을 수가 있고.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이 경제라는 게 한번 무너지기 시작하면은 되돌리는데 엄청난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더라고요. 제가 구조상으로 보니까. 아, 그러니까 어떻게든 안 무너지게끔 잡고 있어야 되는데, 예, 우리나라 아이엠에프 시절처럼 우리나라만 그때 어려웠지만은 전 세계적으로 그런 예, 한번 폭탄이 오지 않을까 싶어요. 확실하게.
그래서 지금 주식 들고 계신 분들이 예, 만약에 현금 보유하는 게 가장 좋긴 좋아요. 현금 보유하거나 아니면 주식의 한 오십 퍼센트 정도를 현금 보유해서 나중에 폭락이 나왔을 때, 예, 그때 이제 단가를 낮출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나오면 좋고, 근데 한 번은 제가 봤을 때 반등이 나올 것 같아요. 예, 한 번은 반등이 나올 것 같고, 그리고 여러분들 기득권 세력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어? 기득권 세력. 전 세계의 모든 거를 줌, 쥐락펴락하는 기득권 세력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 신흥부자들 많이 나오고 하죠. 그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기득권 세력들은 뭐예요? 자기의 예, 그 위치에서 누군가가 올라오면 지 밟으려고 한단 말이죠. 못 올라오게. 어? 자기들은 신들이고 왕인데 어째 보면은 그지? 누군가들이 계속 올라와요. 그러면은 밟아 문대야 돼. 못 올라오게 사다리 쳐야 돼. 금값은 그렇게 되면 폭등합니다. 경제 위기가 오면 금값은 예, 무조건 폭등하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만약에 견제를 하는 게 예, 지금 현재 뭐 다 잘 사는 분위기로 돼가지고 이렇게 한다고 봤을 때 털어낼 거는 좀 털어내지 않을까. 한번 출렁해가지고, 그쵸? 서열정리 확실해가지고 너는 여기까지만 올라온나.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여기서 지금 보니까 일본하고 이제 경제 예, 서로 이제 경제 문제로 싸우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예, 한일 그 무역 전쟁이 조금 수그러들 때까지 뭐 그 관련주들 중에서 뭐 리드코프나 리드코프나 지금 보니까 모나미, 화이트 뭐 이런 것도 당분간 계속 움직일 확률이 높겠네. 이 또한 지나갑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러분들 예, 현금 보유가 중요한 게 예, 요런 것 때문에 중요한 거예요. 요럴 때 그 현금이라도 들고 있으면 그걸로 단타라도 쳐가지고 어, 중장기 손실 나는 것들에 대한 예, 조금 조금의 회복도 나올 수 있거든. 근데 다 주식에 다 들어가 있으면은 예, 할 게 없어요, 여러분들. 할 게 없어지면은 예, 그때 이제 멘붕이 오는 거예요. 아시죠? 제가 항상 예, 풀매수 하지 말고 예, 여유자금으로 해라고 주식은 항상 얘기하잖아요. 여러분들 제 단테는 이런 하락장을요 한 열 번 정도를 겪어봤습니다. 이때까지 방송하면서 매 해년마다 예, 매 해년마다 겪어요 거의. 근데 이 다 지나갑니다. 다 지나가고요. 이 또한 지나갑니다, 여러분들.